첫째는 자유마을에 가입하셔야 돼요. 두 번째는 일본 사람들은 신문을 80%가 본대요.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깨어 있다는데 한국 사람들은 텔레비는 잘 보는데 신문 안 봐요. 유튜브도 안 봐요, 잘. 그래서 나라가 빨리 성장을 못하는 거니까 자유일보를 꼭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핸드폰 통신사를 바꾸시면 가격이, 요금이 쌉니다. 맨날 이렇게 진실을 얘기해도 거짓으로 알아듣는 분들은 좀 귀가 열려서 진실로 알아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다 BC카드 있지요? 이것을 저희 농협에 가시면은 선교카드가 있어요. 농협 선교카드. 또 이제 신한카드사에 가서, 신한은행에 가서 신한카드사 거를 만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우리가 자꾸 같이 하나가 될 때 그때 거기에서 이익들이 우리한테로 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이 알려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광화문 앱 설치인데 나이 드신 분들은 어려워요. 그죠? 그러니까 젊은 손자, 손주, 뭐 핸드폰 가게 가면 다 해주십니다. 그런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너알아 방송을 자꾸 전달해 주셔야 돼요. 여러분은 입으로도 선교하셔야 되지만 손으로도 선교하셔야 돼요. 아유, 지겨워 죽겠어. 맨날 이런 걸 보내. 그러다가 코에 끼는 사람이 더 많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FNL 뉴스가 있어요. 이 뉴스 정말 너무 좋아요. 여러분 이제 KBS, MBC 뭐 이런 것만 보지 마세요. 이 FNL 뉴스는요 정말 들을만해요. 그리고 특별히 밤 10시 반에 조나단 목사님이 너알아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하시는데 그게 밤에 조회수가 10,000명까지 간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? 그러면 자꾸 자꾸 이렇게 연결을 하셔야 돼요. 자꾸 한 사람한테. 그러면은 우리 1천만 명 곧 해결하게 됩니다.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는 이겼습니다.